둥글게 둥글게. 뭐야 이건. 크으, 직관 줄 알았지? 아니 갱장티비 시작부터 약간 달라요. 다른 갱플이랑 벌써부터 차이점이 보입니다. 일 렙에 패시브로 평타 치려고 하는, <clears throat> 일 렙부터 압박 세게 하는 그런 모습. 착지 두 개나 뜯어가네요. 근데 이럴 거면 압박 왜 했어? 아니 일 렙 때 까불다가 라인 밀릴 거면 왜 푸시한 거야 이거? 아니 왜 그 <laughs> 아니 착지 뜯으려고 푸시, 처음에 그, 그런 거야? 아니 제가 그 챌린저 갱플 동코님한테 내가 맨날 말했잖아요. 동코님한테 맞다 보니까 그 다른 갱플들은 그 너무 좀 만만하게 느껴진다 해야 되나? 갱플 마나 빠지고 딱 보니까 텔 먼저 혼자 쓰겠네. 이거 라인 밀어야 되는데 마나 없어가지고 라인 절대 못 받거든요. 갱플 텔 빠질 듯 밀다가
아군이 당했습니다.
라인 절대 못 박아 이거. 우리 팀이 조금만 덜 당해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. 우리 팀 혹시 가능? 덜 당해주기? 너무 큰 욕심인가? 라인은 안 줄래요. 밀리도록 원거리 놔둘래요. 갱플만 텔 쓰기. 저는 텔 안 써도 되죠. 밀리 당겨진 라인이니까. 일단은 이거 뭐 광해가 먼저 가는 것부터 불합격이에요. 챌린저 갱플 동코동코님은 삼식의 망치에 닌탑을 갑니다. 절대 리븐한테 솔킬각 안 주려고. 일단 광해검 간 거부터 불합격. 알았어, 안 할게, 안 할게. 아우. 어, 갱플궁. 어? 아니 이거를 킬이 왜 먹, 킬을 왜 먹어? 예정이 없었던 킬인데 갱플? 아니 근데 갱플이 저렇게 살이면 내가 어떻게 딸 수가 없는데? 그냥 뭐 타워에 박혀있는데 내가 어떻게 다이브 해야 되나? 다이브 하자고 해볼까?
다이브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런드라, 무다, 무다.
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게임 왜 이래, 근데. 아, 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. 아니, 아니. 너네 뭐 안 해줘도 돼. 죽지만 마봐. 뭐 안 해줘도 되거든? 죽지만 마봐. No die. 오케이. No die please. 팀으로 알아듣냐고요? 안 알아쳐들으니까 오데스 박았겠죠, 이미? 근데 전 채팅 잘 치는 편은 아니라서 뭔가 채팅으로 말해주기는 좀 그렇네. 드디어 우리 팀이 힘을 내주는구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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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니 갈 뜻이지? 냄새도 맡지마. 아, 근데 내가 이렇게 뭐 라인 좀 태우고 이런다고 해서 밑에서 터지는 걸 어떻게 막을 수가 없는데. 갱플 저렇게 그냥 받아먹기만 해도 얘네 궁으로 일 인분 된단 말이야. 얼마나 억울하냐, 상황이. 얘네도 왜 여기 있어? 아니, 이제는 재미보다는 실력으로 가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언제까지 광대짓 하면서 살 순 없잖아, 나도. 응? 실력 방송으로 가야지. 궁은 또 왜 있어? 아, 진짜 나 너무 화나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나 진짜 화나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왜 뒤져, 너는? 아, 에?
제압되었습니다.
뭘 때려.
학살 중입니다.
왜 까부는 거야, 자꾸. 그거 너무 깊숙한데요? 이러면 아펠을, 그렇지. 이러면 아펠을 잡지. 랜턴을 리신이 타버리면 아펠이 죽지, 이러면. 나 없는데?
야.
전장의 지배자.
나 못 가주는데? 피 없는데? 리신 오픈이라길래 리신 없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쓰레쉬 뒤에서 나오냐. 다 그쪽인가 보지?
파괴했습니다.
아펠이 그쪽이면 이길만 하지 않나?
처치했습니다.
탈 탈까? 해보자 그러면. 이거 쳐도 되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? 나이스. 아, 강타싸움 안 지네. 난 지는 줄 알고 식겁했다. 너는 있긴 한데 이게 솔랭에서는 호흡을 맞추기가 좀 어렵거든. 뭔 말인지 알지? 강타 몇에 쓰자 이런 거 좀 힘들어서. 나 없는데. 나이스. 애니만 잡아도 개굿. 야, 넌 무리야. Mid mid mid. 둥글게 둥글게. 뭐야 이건.
학살 중. 적을
크으, 집간 줄 알았지? 방심하지 마라. 아, 미드 라인 저기 있네.
마무리.
하이요. 끝내면 안 돼? 아, 바로 먹고 끝낸다고?
나 스테락 있는데? 아, 다행이다. 야, 스테락 가도 애니한테는 그냥 죽네? 님들 애니 사기 아니야, 데미지? 이거 얼마야? 이천, 이천사백? 아니, 내가 피가 이천팔백인데? 아니, 피가 이천팔백인데 뭐 이천사백, 이천오백 이렇게 들어오냐? 아, 잠깐만. 아, 풀까지 빠졌는데? 영보자, 영보자. 어? 야, 줄쏘 에바야, 줄쏘. 줄쏘 개 에반데? 나 용을 어떻게 줘, 이거를? 사 대삼 해야지, 이거는. 아, 앞에 저게 살아갔냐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앞에 저게 왜 살아? 음. 싸움 났으니까 빨리 라인 밀고. 이럴 때 우리 팀이 싸움을 지더라도 억제기라도 밀어줘야 수지 타산이 맞아요. 빨리 뛰어가서 억제기 밀어줘야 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밀고, 빼주고. 다시 빼주고. 계속 맵 보면서 상대 시선을 끌어줘야 돼. 이게 맞나 모르겠다, 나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도 하나 잡았네. 뭐 일 대일 교환이면 나쁘지 않죠?
파괴했습니다.
맞다. 이제 야, 이걸 역전했네. 야, 이거 이길 줄 알았어? 나 몰랐는데. 이거 어떻게 이겼지? 오, 딜량 잘 넣었네, 이 정도면.